가운 착용 안내입니다. 가운을 입혀드릴 때에는 사선으로 입혀드리는 게 좋은데요. 이유는 고객이 팔을 들어서 가운을 입는 것보다 편안한 자세에서 가운을 입혀드리면 훨씬 더 용이하기 때문입니다. 가운 착용 도와드리겠습니다. 사선으로 넣어서 놓고 반대쪽 놓고요. 모발이 긴 경우에 가운 안쪽으로 머리카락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모발을 정리를 해서 목덜미에서 빼내 주시는 동작이 필요한데, 이때 주의하실 점은 본인의 손바닥이나 손가락이 고객님의 목덜미를 쓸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지런히 내려놓으신 다음에요. 끈을 뒤에서 잡고 고객님에게 끈 앞쪽에서 잡아주세요 이야기합니다. 앞쪽에서 가운을 정리를 하고 묶어주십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너무 고객을 빤히 쳐다봐서 고객이 어색해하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너무 꽉 묶거나 너무 느슨하게 묶지 않도록 조심해 줍니다. 끈을 묶어주신 후에 샴푸대로 안내를 해드리면 됩니다.